안녕하세요, 토끼 친구들, 앨리스입니다. 오늘은 CN에서 산 요 액괴를 만져볼게요. 6,000원 주고 구매했답니다. 이게 손에 좀 많이 묻어요. 일단 2층 딱 녹았어. 어느새 녹은 거야. 지금 여름이다 보니까 액괴 관리를 잘해야 돼요. 붕사를 넣으면 또 딱딱해질 것 같고요. 붕사 넣기엔 좀 애매한데 <laughs> 소다를 넣어도 애매하고. 2층은 살짝 딱딱해요. 폼이 좀 떨어지고요. 소리 개꿀띠입니다. 밑에는 투명한 것 봐요. 이렇게 클리어 슬라임이거든요.
그러니까 30분 나오고 내가 해주고 그냥 근데 그 사람
이어폰 착용해주세요.
그치. 옆에서 또 소개해주고 뭔가 두 명 이상 모여가지고 꽤 짭짤한 것 같더라. 처음에
이렇게 뭔가 손에 묻을 것 같은데 손에 안 묻는 그런 게 아니고요. <laughs> 안에는 되게 투명하고 이렇게 하트 파츠가 여러 개 들어가 있어요.
1시부터 뭐 4시까지 애들
아주 느낌 개꿀띠입니다. 이렇게 두 개를 섞어볼게요.
이런 식으로 이제 아예 올려놔. 이제 예약 가능한 날짜.
1층은 느낌이 되게 묻을 것 같은데 잘 안 묻어요.
또 내가 매일 출근하고 자기가 너무 힘들다고.
딱! 이렇게 덜 섞였는데요. 조금 덜 섞인 모습입니다. 살짝 묻어요. 아니, 많이 묻어요. 아까 1층, 아니 2층 모습과 비슷한데요. 2층 모습이랑 비슷하긴 한데 뭔가 더 느낌이 부드럽습니다. 그냥 2층 만졌을 때는 뚝뚝 끊어지고 폼이 잘 떨어지고 딱딱했어요. 느낌 개꿀띠입니다. 한번 사보세요. CN에서 사보세요.
너무 너무 많이
<laughs>
정신 건강.
이게 계속 만지면 손에 잘 안 붙어요. 아고, 죄송합니다. 자, 이 액괴는 제가란다. 이게 이름이 뭐였지? 아, 그래. 바다의 보물 에메랄드였나? 무슨 에메랄드였는데 바다 무슨 에메랄드였거든요. 바다의 빗물인가? 네, 그랬던 것 같아요. 네, 이모가 잠깐 불러서고요. 요렇게 느낌이, 여러분 이어폰 착용해주세요.
우리는
안녕.
2시에 30분 왔으니까 우리한테 물어보면 엄마 안 씻고 아, 그러면.